공항 게이트에서 나온 딸을 보는 순간 울음이 터졌어요. 눈이 퉁퉁 부어서 내 딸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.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어요. 외국에서 급히 온 딸. 비행시간 12시간 내내 울었을 거예요. 게이트가 열리고 사람들이 나오는데 우리 딸이 보였어요. 선글라스로 얼굴 가렸지만 부은 얼굴은 숨길 수 없었죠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 캐리어 끄는 손에 힘이 하나도 없어 보였어요. 엄마. 그 한마디에 딸이 와락 안겼습니다. 공항 한복판에서 우리 모녀는 한참을 울었어요. 나 직접 확인해야 해. 남편 얼굴 봐야 해. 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만큼은 단단했습니다. 택시 타고 사위 집으로 향했어요.